Ayo, do you wanna be 블락비? 안녕하세요, 블락비입니다. 블락비 날 가져 이벤트를 통해서 저희가 드릴 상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이 자리에 왔는데요. 그 경품 바로 뭐냐? 하! 저희가 촬영 때 입은 이 의상입니다. 짜잔!
네, 이 의상을 얻기 위해서는요, 바로 테일즈 런너에서 저희 블락비 캐릭터 7개 모두를 구매해 주시면 그분들 중에
오.
와.
7분을 추첨해서 저희가 이 옷을 드릴 겁니다.
와, 이거 제가 응모해도 괜찮은 거죠? 와, 정말 탐나는데요?
안 되지.
네, 테일즈런너 유저 여러분들 블락비와 달릴 준비 되셨죠?
되셨나요?
됐나요?
날 가자!
가죠!
네, 가가죠.
날 가죠!
지금까지 블락비였습니다. Do you wanna be 블락비? 감사합니다.
날 가죠. 날 가죠.